와, 렉 어마어마하다 진짜. 그냥. 어? 맞아, 스크스도 바뀌었다 했는데? SKS 이제 수직 손잡이 낄 수 있다고. 아, 뭐 이런 건 여전히 못 끼고. 수직 손잡이가 있으니까 수직 손잡이를 일단 찾는 걸로. 오씨, 뭔데? 코앞이 안 돼? 어디서 쏜 거야? 오케이. 하... 아, 주총 이걸로 써야지. 오케이. 사이가야 씨 무슨.
오! 수직 손잡이. 아, 껴지는구나. 우와. 우와. M4다. 잠깐만. M4를 끼려면 얘 이거 다 벗기고 M4 들고 개머리판 끼고. 이거 버리면 안 되지. 이거 버리고 이거 주고. 뭐가 문제야? 아씨. 우와. 아, 이것도 모션 생겼지 참. 아, 이거 쓰면 안 되는데. 오케이. 다 주었고, 다 주었고. 레드 도트 하나 챙기. 수직 일단 옮겨놓고. 아! 맞아, 나 권총 있지 참. SKS 쏴야 되는데. 아, 개머리판은 필요 없고, 필요 없고, 필요 없고, 필요 없고, 필요 없고. 나머지 됐다. 가방 1렙. 얘도 1렙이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아, 1렙이네. 빰빰빰. 아, 이번에 바뀐 거 테스트 해본다 했는데 쉬불 아무 생각 없이 파밍만 했네. 지금 필요한 게 수직, 대탄, 앞에 다는 거. 오케이. 털었네. 이거 그리고 단발 그 연발 그것도 원래 오토 뭐 싱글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것도 바뀌었네. 다시 원래대로. 아씨, 먹어. 오, 모션 바뀐 거 간지다. 수직 하나 더 달았고. 버릴 만한 거 없다. 그냥 안 들고 갈래.
하하하하, 안 주어지네. 여기 털렸고. 뭐 없지? 아, 이거 2렙 그게 없네. 2렙 가방이 없네. 아, 나 젠장할. 아, 2렙 가방 하나가 없냐 무슨. 야, AK 또 있네. 죽고 싶다. 총알. 아, 근데 이거 수직 손잡이 낀 거 좀 차이 있나? 한번 쏴볼까? 아니야, 조금만 이따 쏴보자. 지금 사람 없으니까 몇 발 쏴봐야겠다. 아, 이거 차이 엄청 심하네. SKS 이제 수직 끼면 쏠만 하겠다. 이거 끼고 안 끼고가 차이가 심한데? 옛날에 AK 좋아하던 사람은 이거 SKS 수직 끼고 쏠만한데 진짜. 잠깐. 붕대 안 막아 씨. 아, 근데 이거 쏠만하다. SKS 수직 끼면. 아씨, 여기 뭐야, 털었네. 1층만 안 턴 거였네 진짜. 그리고 내가 차 찍어놓은 데가 저쪽이네.